화재로 소실됐던 전원주택에 다시 온기를 불어넣은 부부. 둘만의 지상낙원에서 평온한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 Please, in. 낯선 방문객이 나타나. 완벽했던 부부의 일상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는. What were you doing in their luggage? 니 대체 이곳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h 까요 젊은 부부 t 집에 이방인들이 방문하면 e 걷 e 을수 없는 상황을 y 게 o u 영화 마더 o g t h e 여기까지만 보면 폐쇄된 집안에서 벌어지는 미스터리 공포인 듯 하지만 사실, 다양한 해석, 논란의 중심, 호불호가 명확히 갈리는 2017년 최고의 문제작이죠. 독창적인 결과물을 내놓기로 유명한 베런 아르노프스키 감독의 파격적인 설정과 기발한 상징들이 곳곳에 숨은 이 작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밤늦은 시간에 불청객 외부인은 비환영이지만 시인 남편 칭찬은 대환영이라는 아내 보물 1호를 자랑하는 남편은 보물 1호를 자랑하는 남편은. you and she b r e a t h e d life back into every room <laughs> 저 처음 보는 남자를 이상하리만치 자연스럽게 대하는데요. Seriously? He's like drunk too much. He'll be fine. 이때 옆구리에 선명하게 찍힌 상처를 보고 give him some brandy. 살짝 당황한 아내는 남편과는 다르게 그를 경계하기 시작합니다. I'm confused. Who's that? I'll get it. No, no don't. 이어 상황이 좀 복잡해지는데. Hello. Hello. Can I help you? Yeah, you made it. Look my better hat. I'm get rid of that. 그의 아내라는 여자까지 들이닥치자. 그래도 남편 얼굴 봐서 애써 참아보려는데. Oh, you do want them. 무례한데다. 역시 수상한 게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건 또 어떻게 설명할까요? He has one of those pictures of you in his luggage. What were you doing in their luggage? That's not the point. He didn't just stumble on us. He's a crazy fan. I know. 이 배신감은 뭐죠? Excuse me? That's what he told me on our walk. He's dying. 아픈 자를 품겠다는 남편. Oh. That's why he came here. He wanted to meet me before he's gone. 하지만, 친절을 베풀다 평생 후회할 일이 생기죠 결국, 남편의 창작실에서 추방되는 부부 가장 소중한 걸 잃어버린 남편이 Please. Please. <laughs> 고통에 몸부림치던 그때 아, hey, who are you? Who are you? What are you? Doing? Yeah, ran straight to mom. You sure? What's wrong with m u where Where's dad? Where is dad? Where is he? 부부의 두 아들이 느닷없이 찾아와 상속 문제로 싸움을 벌입니다. 아! 결국 살인까지 저지르게 되는데. 폭풍 같은 전개. 여기까지 등장한 인물들은 각각의 상징성이 있습니다. 부부가 가꾼 집을 에덴동산으로 보면 인간을 에덴동산에 들이는 남편은 성경 속 창조주를 상징하죠. 그리고 남자의 갈비뼈를 떼어 여자를 만든 성경 구절이 떠오르는 부부. 금기의 선악과 같은 크리스탈을 깨고 추방당하는 아담과 이불을 상징합니다. 그런 부부의 망나니 아들들은 인류 최초의 살인을 저지른 카인과 아벨을 떠오르게 하죠. 한편 In Yeah, straight ahead in the kitchen. 또 사람들을 끌어들인 남편. What are they doing here? They had no where to go, so I told them it would be alright to invite some friends and family. 아는 남들을 더 챙기는 남편마저 낯설게 느껴지고. 정작 그들은 부부의 집을 제지처럼 쓰네요. My no, they just l o steam. They're painting our house. 막 쓰는 것도 모자라. 키어이. Really okay. do stop. Stop yeah! yeah! 집을 물바다로 만들고 나서야 잠잠해진 사람들. 사람들 때문에 곤욕을 치른 남의. 그리고 일을 보상받기라도 하듯 I'm pregnant I'm pregnant 그토록 바라던 새 생명이 부부를 찾아오죠 What are you doing? I'm writing 잉태의 영감을 받아 Last night, those people their pain, their pain, their love behind the pain and then you us and now that life 남편은 드디어 창작자로 복귀합니다. 여기서 지구를 상징하기도 하는 집에 생명을 불어넣은 대자연인 아내는 아이를 임신하며 진정한 대지의 어머니 마더로 거듭나고 창조행위를 하는 자인 시를 쓰는 남편은 성경의 창조주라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laughs> 남편의 시를 찬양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또 이들이 광적인 신도들로 변해 hey. 닥치는 대로 공격하기에 이르니 인간들이 저지르는 범죄와 파괴가. 재앙을 몰고 올거란 우려의 시선이 확 와닿는 건 저만 그런 걸까요? 이 영화를 통해 감독은 인간들에 의해 고통받고 있는 대자연의 아픔을 무시하지 말라는 경고를 전하려던 건 아닐까요? 자 여기까지 한 집안에서 벌어지는 일로 성경에 담긴 거대하고 심오한 이야기를 담아낸 2017년 최고의 문제작 영화 '마더'였습니다. lost your love